자, 2022년 9월 고1. 자, 전국 모의고사 인천광역시 모의고사네요. 22번 독해 강의하겠습니다. 자, a recent study. study는 여기서 자, 리서치예요. 리서치. 연구. 그죠? 최근의 연구. 어디로부터의? 카네기 멜론 University. 어떤 대학에서 연구네요. In 피츠버그시에 있는. 자, 이 최근의 연구인데 또 이 연구를 꾸며주는, 자, 뭐라고 불려지는, 자, 이게 연구 제목이에요. When too much of good thing. 좋은 건데 좋은 게 너무 많을 때, 그치? 좋은 것이 너무, 자, 좋은 것이 너무 많은 것이 may be bad. 나빠질 때, 됐지, 그지? 좋은 것이 너무 많은데 이게 안 좋게 만든대요. 라는 어떤 연구 결과가, 최근에 연구가 indicate는 그냥 보여주다죠, 그죠? 그죠? 얘가 주어고, 자, 보여줍니다. 뭐를? that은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오겠죠, 그죠? that 이하의 내용을 보여준대요. 연구 내용이. 자, classroom, 교실이에요. 교실들인데 with too much, 너무 많은 decoration. 이게 이제 핵심어예요, 핵심어. 장식이죠, 장식. 장식이 너무 많은 그런 교실들은 are source, 원천이 된대요. 원인이 된대요. 뭐에? 자, 이것도 핵심어죠. distraction, 산만이죠, 산만. 그지? 어린 for young children, 어린 아이들의 산만의 원인이 된대요. 그지? 원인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동사가 하나 더 나오네요. and 찍고 병렬로 여기 are가 동사 one이고 자, 여기가 자, affect가 동사 2. affect는 그냥 영향을 주다죠. 그죠? 근데 그것도 directly, 직접적으로 affect, 영향을 준대요. 그들의, 그 어린 아이들의 cognitive는 어떤 뭐야? 인지의, 그지? 인지의, 인지적인, 자, 그죠? 퍼포먼스, 어떤 수행 능력에, 수행에, 인지적인 어떤 수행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다. 쉽게 얘기하면 뭔가 학습 능력을 떨어뜨려서 공부가 잘 안 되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냥 어렵게 쓴 거예요. 자, being visually overstimulated. 자, 이거는 사실 이거 뭐 being을 생략시키는 어떤 분사구문을 만들어 pp만 남겨도 분사구문 되는데, 자, 좀 stimulate는 원래 뭐야? 자극시키다죠, 그죠? 근데 이게 자, stimulated pp니까 being pp니까 자극되어질 때, 됐지, 그치? 자극되어질 때, 됐지? 자, 그럼 이거를 이제 분사구문인데 이거는 자, 그러면 이거를 원래 접주동으로 바꾸면 그냥 뭐 as 나 when 써서 as나 접속사 when 쓰면 되고 the children은 they로 받아서 시제가 뒤에 현재네요. 그러면 they are visually over Stimulated 이렇게 되는 거네. 됐지? 그리고 여기서 접속사 제끼고 주어 제끼고 are가 being으로 들어가고, 자, 그럼 pp 이렇게 그대로 오죠. 그죠? 그러니까 visually 시각적으로, 그러니까 뭐야, 오버, 좀 오버하게, 그치? 좀 지나치게 자극이 되었을 때 아이들은 자, have difficulty 동명사 ing 알죠, 그죠? Have difficulty ing. Have difficulty. 그다음 뭐 그다음에 동명사 have difficulty ing, have 뭐 problem ing, 뭐 have hard time ing 뭐 이런 거 다 되죠, 그죠? 그지? Have hard time, have problem ing. 그지? 뭐뭐 하는데 문제가 있다, 뭐뭐 하는데 자, 어려움이 있다는 얘기죠. 그것도 a great deal 보니까 많은 양의 엄청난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대. 뭐 하는데? Concentrating 집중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고요. 됐지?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도 동사 1 and 찍고 동사 2 end up. 자, end up with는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뜻이죠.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전치사가 있으면 결국 뭐뭐를 자, 그러니까 with worse 결국 자, 더 나쁜 academic result 학문적인 결과, 그지? 학업 성취도를 더 나쁜 학습 결과, 학문적인 결과를 자, 가지게 된다. 학습 결과로 끝나게 된다. 결국 자, 그러니까 공부를 더 못하게 된다는 얘기야. 시험을 더 못 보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죠? 자, end up with 명사 이렇게 하면은 결국 뭐뭐를 가지게 되다 해도 되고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런 얘기죠. 결국 자, 더 안 좋은, 더 bad한 어떤 뭐 더 안 좋은 학업 결과를, 학문적인 결과를 가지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오케이. On the other hand. 자, 반면에, 자, 그럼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네요. 반면에 on the other hand하고 바꿀 수 있는 거 요거니까 이렇게 whereas 하고 간단히 써도 됩니다. If 만일 there is not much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장식이, 그지? 어디에? On the classroom wall. 자, 그지? 교실 벽에 그렇게 많지 않은 장식이, 그럼 좀 적당한 어떤 장식이 있다면 자, 그 아이들은 자, less는 덜이잖아. 덜 distracted 산만되어져서, 그러니까 덜 산만되어져서, 됐지, 그지? 덜 산만되어져서 그 spend 보낼 거예요. 더 많은 시간을 어디 하는데? 그들의 활동에 보내고요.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and 찍고 더 많은 학습을 더 많이 학습하게 됩니다. 더 많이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죠? 그러니까 과도한 장식이 애들 공부하는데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its는 여기서 보면 그러니까 가주어에 가주어. 그지? In order to는 여기는 이제 삽입구로 들어가고. 자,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어떤, 그지? 자, attention은 뭐 집중, 주의, 주의력, 그지? 어떤 집중력을, 그지? 그 아이들의 집중력을 support, 돕기 위해서 결국 얘가 이제 여기가 to find가 뭐 하는 거야? 얘가 진주어네. 진주어. 뭐 하는 것은? 자, 찾는 거야. 뭐를? 올바른 어떤 밸런스, 균형이죠, 균형. 그러니까 너무 장식이 없어도 교실이 쾌향이 안 좋잖아. 그러니까 뭐와 뭐 사이에서. 그러니까 excessive, 과도한 어떤 뭐야? 장식과, 이건 넘쳐나는 장식과, 그죠? A and B, 또 뭐야? complete, 완전한, 그지? 그것에, 그것이라는 게 뭐겠어요? 자, 그지? 그것이라는 게 decoration이죠. Absence는 없음, 부재 이런 뜻이니까. 그러니까 완전한 장식의 부재라는 얘기는 장식물이 하나도 없는 걸 얘기하죠. 그게 너무 없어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것 사이에, 그지? 그것 사이에 어떤 뭐야? 적절한 올바른 균형을 찾는 것이 자, it's our job. 우리가 아이들을 위해서 할 일이다 하는 내용이죠. 그죠? 우리의 할 일이다 하는 얘기란 말이에요. 다 끝났나요? 오, 이게 짧아 이렇게? 여기까지밖에 없어? 어, 그러네요, 그러네. <laughs> 짧게 끝나네요. 자, 여기까지. 자, 2022년 9월 고1 전국 모의고사 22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